입니다. 이번에는
A존을 탈출할 수 있을까요?
A조에서 탈출을 해보는 건데 지금 걸음걸이가 빨리 빨리어졌습니다.
저희가 지금 여기서 길을 잃어가지고 구조 요청까지 했습니다.
자,
근데 여전히 못, 근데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그때 바로 구조 요청했을 때 방전이 됐었는데
지하를 탈출하라 삼 편. 좀 양해 좀 부탁드려요.
어떤 좋으신 분이 무선 충전기를 빌려주셔가지고 핸드폰이 충전됐습니다. 아, 진짜 어디로 가야 돼? 여기서 지금 구조 요청한 지가 얼마나 됐는데 하루. 죄송합니다. 딱 하루 됐습니다.
어? 저기 빛이 보이는 것 같은데?
어, 진짜다.
자, 빨리 걸어가요.
아니야, 빨리 가야 돼.
<laughs> 저기요. 좀 가, 가자니까. 자, 빛이 보이는군요.
빛이 보이는 A존에서 나갑시다.
이렇게 저희는 탈출을 하였습니다. 와, 정말 흰 여정이었습니다. 자, 다음은, 자, 다음 편은 포켓몬 교환 아니면 포켓몬 배틀 아니면 포켓몬, 포켓몬에 관련된 거를 찍을 건데 그거 중에 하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.
에 관련된 겁니다.
자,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